문이 열린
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 첫눈에 나.
와, 잠깐. 존나 빠네.
술은 안전하게, 그리고 즐겁게, 그리고 화목하게. 하, 여고생장인 것이와요. 아, 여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하나하나 여고생장 반가운 것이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얀콘입니다. 눈 개이쁘네.
個個都天仙下凡，尤其個秋香至省鏡喎。
邊個啊？邊個係啊？
咩嗱？嗰邊啊，秋香。
屌，普通料嚟啫喎。
啊咁啊唔係喎，白富興。須知美女依家嘢咧，同鮮花一樣，需要有綠葉嘅襯托先得出嬌美嘅。睇多次啊！
하나하나 여고생장 반가운 것이.
哇！咁睇法真係索到啪啪聲喎！
저세상 방송.
아까 나 준비하고 있는데 어머니 들어오신 거야. 허득짝 해가지고 가발 쓰고 있었는데 가발 허득짝 벗고 어, 어, 어머니 <laughs> 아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이게 뭔 짓거리야? <laughs> 어머니, 그게 이게 제가 팔십삼 킬로그램였잖아요. 근데 제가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빼기로 했는데 그게 실패한 거예요. 그래서 방송에 공약을 이거 한 거예요. 그 아니 그러니까 아유 이 새끼 하면서 이제 어머니가 카메라 들고 갑자기 아 이거 추억이잖아 하고 이제 확대해가지고 찍- 아, 나 박제됐어 어머니 핸드폰에. <laughs> 경훈님 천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웃지마. 여기까지만 보면 존나 예쁘다. 근데
닥치지 못하겠느냐?
나 그거 뭐시냐, 야 나 그거 이것도 있어. 차례. 씨발. <laughs> 하와와 하와와 귀여운 토끼짱인 것이와요. 가지가지하네. 왜? 하와 귀여운 토끼짱인 것이와요. 하... <laughs> 제가 이거 오해하지 말고. 사마님 천원 감사합니다.
No. What the fuck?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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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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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refuse. No. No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<laughs>
딱 이렇게 가린 다음에.
유튜브에서만 영상 챙겨봤는데 트위치에서.
<laughs>
오야 오야 오야.
오이 오이 혐짤은 나 너굴맨이 치웠으니께 걱정하지 말라고.
<laughs> 둘, 셋.
야, 치킨 기프티콘 보내주면 지금 차림 그대로 배달받으러 나가냐?
야! 내가 이 상태로 배달 받는다 진짜. 아, 제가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어서 이제 좀 그렇게 됐습니다 하면은 이제 이해해주지 않을까?
아니요.
<laughs> 근데 레전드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. 배달원이 딱 이 배달 받으려고 딱 문을 열어. 근데 옆집 사람이 거기서 빡탁 튀어나와.
아, 내 눈!
아, 옆, 옆집에 변태 살아. <laughs> 다녀올게요 여러분들. 아 씨발. 아. 갈게. <laughs> 아니 배달원 분이 딱 치킨 받자마자 배달원 분이 안녕하세요 하고 나가니까 갑자기 배달원이 내 눈에 딱 쳐다봐. 당황해가지고 눈 동그랗게 뜨고 안녕히 가세요 하고 이제 갔어. <laughs> 아 그래도 치킨이야 여러분들. 아 치킨 받았어. 고마워요. 아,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. <laughs> 농담입니다. 씨발 다시 안 합니다. <laughs> 일단 치킨이랑 먹기 좋게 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치킨이랑 먹기 좋은 술. 펩시냐 이거 하필이면 콜라가? 뭐 펩시로 만듭시다. 여러분들 럼콕이라고 있어요. 어 코리안이라고 말하면 한염이잖아. 한번 살짝 올렸다 줍니다. <laughs> 아 가슴 빈약해 보여요. 풍선이라도 넣어봐요. 아니 내 가슴이 내 가슴인데 님들이 왜 뭐라 해. 내 가슴이야. 등인 줄 알았다고.
앞뒤가 똑같은 너니?
<laughs> 트위터에 팬아트 올렸어. 잘 한번 봐줘. 알겠어, 잠깐 기다려봐요. 팬아트 올렸다고요? 팬아트 보자. 이분 뭐야? 왜 이리 잘 그려? 야 잠깐만, 이거 팬아트 미쳤는데? <laughs> 야, 이 사람 웹툰 작가야? 하와와 하와와 여고생 양콘장인 것이 와요. <laughs> 그래서 아 팬아트 감사합니다. 미쳤네 진짜. 야 씨, 퀄리티 뭐냐고 이거. 앞으로 여장하시면 방송 대기화면으로 쓰세요. <laughs> 싫어. 싫다고. <laughs> 덕개님 반가워요.
언니 너무 예뻐요. 머릿결 관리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머릿결 관리요? 딱히 안 하는데? 그냥 굳이 하자면은 새로운 머리를 사는 거? 옷을 벗는 줄 알았더니 다른 걸 벗었다. <laughs> 슬로우 모션. 찰랑 차 샤릴라릴라랄라 날 좋아 날 사랑 샤릴라릴라랄라 날 좋아 날 사랑해. <laughs>